네, 안녕하세요. 붕어찡입니다. 네. 어! 아유, 아유. 지금 이거 스킨 선택은 선택했잖아요. 네, 키로스님한테 알려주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하잖아요. 항목 유순이다 뜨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여기 칠을 치잖아요. 그럼 스킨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해요. 네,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렇게 하얀색이 뜨거든요. 네, 이걸 선택해요. 왜 아무것도 안 나와요. 네. 이거 컴퓨터 하는 분들 잘 알 텐데 이거 저만 못하고 있는 건가요? 아, 그래서 오늘도 이거 이거를 이거 아 이거 왜 스티브가 나오지? 알렉스! 그렇지! 오늘도 알렉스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게 어떻게 되냐? 아, 이거 설명해주면 안 되지. 일단은 캐로스님이 해줬던 건데요. 이거 지워야 해. 이거 그때 집 지었던 거거든요. 그런데 이게 안 되는, 안 돼요, 이게. 그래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디플레이. 이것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고. 자, 그 다음에 어, 아, 이거 또 이걸 해야 하겠네. 일단 일단 해드리겠, 일단 해보겠습니다. 네, 캐로스님도요 했거든요. 아. 네, 이거를요. 아, 잠깐만. 크리에이티브 했나? 아, 이거 또 크리에이티브 아니네. 어? 저기 거대 빙산? 갑자기 거대 빙산? 갑자기 분위기 거대 빙산? 아, 잠깐. 빙산. 난 빙산? 갑자기 빙산 탐험하네. 그래, 여기 캐로스님과 함께 지내도 괜찮겠다. 여기. 근데 이게요, 그냥 바로 공격한다던데. 온순하네요.
바로 바다가 나오다니. 아니, 바로 북극이 나오다니. 으, 추워. 우와, 안녕. 예, 안녕. 빠그빠그빠그. 하. 어. 난 너만 공격할 거야. 아, 괜찮아. 어차피 그랬던 거였어. 네, 이게요. 자, 일단 먼저 서바이벌 크리에이티브로 계속하기. 난이도는 괜찮고. 음흠, 음흠. 음흠. 어디 갔지? 소지품 유지해주고. 자, 그 다음에 이거 비디오를요 삼 인칭 후방으로 하겠습니다. 이러면은 좀 더 잘 보일까 싶어서 가지고. 오우! 아! 절대 하지 마세요. 절대로. 예! 어, 진짜 이렇게 하니까 뭔가 좀 무섭다. 제가 이렇게 보는 것도 처음이거든요. 이것도 익숙해져야 하네. 어, 안녕, 친구. 나 이제 여기 주민이야. 네, 이제 아, 일단 먼저 문은 키로스님이 좋아하기에는 키로스님이 아무래도 일단 먼저 이게 판유리가 어떻게 쓰는 거지? 아, 이렇게구나. 아, 이것도 어. 안 돼! 아니, 또 혼날 텐데. 안 되겠어. 아, 이것도 와가지고 또 깨트리네. 아, 다시 막아, 막은 수밖에. 아, 이거 참이 없네. 아휴. 됐다. 야, 무섭다, 이거. 됐다. 어? 괜찮네. 자, 이제 출발! 네, 이제 이거, 네, 여기로 일단 집 짓기로 일단 결정됐거든요, 여기서.
네, 일단은 그 다음에 이게 낫겠고, 네, 이거 참나무 뚜껑문, 그 다음에 사다리, 사다리는 여기, 그리고 오늘은 벽돌로 지을 겁니다. 그때 집 지었던 거 보셨죠? 다 폭발했어요, 제가. 근데 이게 좀 더 탄탄해 보이지 않나? 지옥 갔을 때 이거, 이게 참 탄탄했는데. 그래, 유리 테코타는 뭐야? 네, 이거 해주고, 어, 그 다음에, 일단은, 나는 집을 지어볼까? 아니, 이거 너무 안 좋아. 통에 들어간 다음에, 아이고, 참. 삼 인칭 후방이 마음에 안 든단 말이지. 아, 됐다. 이게 제일 편하네. 자, 일단은 이거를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일곱, 여섯, 일곱. 어, 확실히 다르네. 차, 그다음에 차, 됐어. 네, 하나, 둘, 셋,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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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네. 자, 여기다가 다섯 개를 올리는 거야. 뭐 힘들겠지만. 세 개니까 넷.
네, 캐로스님이 색깔 편견이 좀 있어가지고, 음, 전 그런 편견 같은 거 없거든요. 더 색깔만 좋아 보이고 좋던데 아쉽네요. 그런 집에 못 살게 돼서. 그래서 제가 폭발했어요. 동물들 다 죽여놓고 command block으로 죽이고 싶었는데 이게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고. 아, 잠깐만, 요거 요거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하지?